공부 혹은 영성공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공자 직계 후예들이 장기 거주하는 저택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역대 제왕들이 끊임없이 추가로 봉하고 수리하여 마침내 관나와 내택이 하나로 합쳐진 전형적인 건축물을 형성하면서 천하제일가라는 명예로운 칭호를 갖게 되었습니다. 공부의 이문으로 들어서면 고즈넉한 문루가 통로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어 여행객들의 시선을 가려줍니다.
이것은 바로 중건문입니다. 수주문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중건문은 왜 굳게 닫혀 있는 것일까요? 중건문은 공부 각 건축물 가운데 규칙과 제도가 가장 엄격합니다. 공부 대전이나 황제 임행, 선독 조지 등을 맡거나 중대한 예례 의식을 거행할 때에만 13발의 예포 속에서 서서히 열리기 때문에 의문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서적은 오랫동안 폐할 수 없습니다. 또한 서적을 배우고 승계하여야만 흥할 수 있습니다. 서적은 폐했다가도 다행히 이러한 벽으로 말미암아 건조되었고 서적의 발현도 이와 같은 벽으로 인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천하를 경륜하고 다스리는 방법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것은 노나라 공왕의 고책을 허물었을 때부터가 아니었던가요?
중화문화 부흥의 공을 전부 노벽에 돌릴 수는 없지만 노벽 장서들은 확실히 중화문화의 정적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예악은 유가문화의 정수로서 유가문화를 선양하고 예악 제도를 전승하기 위해 공자의 고향인 곡부에서는 1990년대에 공자 육계안무, 벌리고안무 등을 제작하여 예악 문화를 문화 공연 예술 사업과 융화시킴으로써 중화의 우수한 전통 문화를 널리 홍보하고자 했습니다.
배우고 때로 익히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벗이 있어서 찾아오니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한국은 유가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은 나라로 성균관 대성전에 공자와 그 제자인 15명의 성현 위패를 모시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봄과 가을에 대규모 석전제를 지내며 현존하는 각국의 공자묘 중 유일하게 유교 의례를 원형을 완벽하게 보존한 문묘로 한국에서는 석전제라고 불립니다.
유가 문화는 산동 곡부에서 발원했지만 그 사상과 내용은 반드시 현대 문화와 연결되고 세계 문화와 교류하여 보다 왕성한 생명력을 발산해야 할 것입니다.